출조 신호와 함께 6명의 선수를 힘차게 출발한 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16경주 출발했습니다. 온라인 스타트 타임에선 3번, 5번, 1번 순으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 속개양조 기록에서는 5번, 6번, 1번 순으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는데요. 초반부터 빠르게 대열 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과연 누가 될지 3번의 김민길 선수가 초주 1턴 마크로 먼저 향하고 있습니다. 3번, 5번 선수들이 먼저 1턴 마크로 향하고 있는데요. 초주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선 3, 5번 스타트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3번, 5번 선수들이 스타트 흐름 빠른 흐름 이어갈 때 안쪽으로 4번의 손근성 선수가 올라서면서 3, 5, 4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3, 5, 4, 2, 6, 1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3번의 김민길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로 향하고 있는데 3번, 5번 이어서 4번의 흐름 유지가 됩니다. 3, 5, 4번의 흐름이 유지가 되는데 2번의 이흥석 선수가 격차를 많이 줄였습니다. 3, 5, 4, 2, 6, 1번의 흐름 속에 3위권 변동이 생길지 유지가 될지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 3번, 5번 이어서 4번의 손근성 선수가 3위권 끝까지 가져가고 있습니다. 3번, 5번, 4번, 2번, 6번, 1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3번, 5번, 4번, 2번, 6번, 1번 흐름 속에 이제 마지막 바퀴 마지막 턴마크 통과는 3번 이어서 5번 뒷자리 현재 4번의 손근성 선수가 끝까지 3위권을 방어하는 데 성공하는 제16경주 승자는 바로 3번 김민길 이어서 5번 뒷자리 4번 이어서 2, 6, 1번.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